뭐 그냥 상황이 좀 안 맞기도 했어. 그냥 아, 그냥 탱 떨릴걸. 미안 미안. 방금 2대1이었으니까 그냥 성진이도 그냥 탱커 오면 탱 먼저 녹여. 기어 너무 대박이어도. 4.
아, 제가 대박이었어요? 기억 아니라.
성진이 그거 진공 카운터 친 거니까 대박이죠.
가방 캔에 이우지한 거야, 자이트리.
진공 애들 못했는데.
내가 탱을 때려줄 것 같다. 좀 있어.
네, 나야 역으로.
토마스가 강 달라와서 뺐네.
빨리 들어가 있을게.
이거 두 개다. 이거 먹고
아, 토마스 때문에 안 들어갔다. 나 돌아간다. 철거만 계속 앞으로 밀어봐.
가. 그냥 이렇게 가, 이렇게 가.
어, 가고 있어.
됐다 됐어 됐어. 왔어 왔어.
얘네 나 립 못 먹게 지랄할 것 같아.
그냥 빠지면 움직일게.
나 이거 때려요. 글빙 글빙.
토마스 때문에.
그냥 한번 센터 와야겠다.
그거 뭐야?
또 빠졌어.
방이야, 방이야. 안 달아, 안 달아. 전부
제이 조심해. 제이 루시 여기 갔다.
도장 넘어갔어.
루시 여기 갔다.
이거 좀 천천히만 버티면은 될 것 같은데.
분열 타이밍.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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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아, 근데 나 립을 못 먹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좀 버티는 식으로 해갖고 나 프리즘하고 2장 나오면은 드랙보다 더 빨리 긁거든?
나 라인도.
계속 카인 스나 빌드.
그럼 왼쪽 가.
아, 근데 센터를 이겨야 돼.
왼쪽 가봐.
지금 루시가 여기 지방령이에요.
그니까. 천천히 천천히.
토마스 내려왔다.
내가 줄게, 그래.
나 라인 못 밀어.
스나 들어줄 때 프리즘 쓸게.
에, 고정할게.
아니면 지금 왼쪽 밀러가.
피사 뺄게.
이거 립 이렇게 립 한 바퀴 돌면서 가는 게
풀어 풀어. 풀고 립 먹어. 풀고 립 먹고 와. 성진아 그냥 풀고 립 먹고 와 그냥. 나 이제 사리면 돼. 프리즘 풀이잖아 지금.
루시 왔다.
타워 안 까도 되니까 그거 물리지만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야, 프리즘.
감사합니다.
오른쪽 토마스 계속 있다.
왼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오른쪽 뚫기 힘들다. 얘네 계속 여기 자리 잡아서.
어, 뚫지 마, 뚫지 마.
얘네 왼쪽에 아예 없어.
그래, 아, 그래, 노려볼게.
성진아 내려와.
드랙 장벽.
클빔. 컷. 나이스.
나이스.
나 옆에 있어. 그냥 밀어.
압박하자, 압박하자.
그러니까 천천히 그냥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나 어차피 라인 못 밀어. 그냥 이거 밀게.
이거 내가 여기 가줄 테니까 여기 가봐.
백켈 앞으로 가.
루시 센터 있거든 이제.
박스 좀 깨줄게 깨줄게 깨줄게.
부숴, 부숴, 부숴줘.
오케이.
제이가 그냥 밀어.
어.
레이트 물었다? 백업 좀.
천천히 천천히 린 천천히.
오케이.
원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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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돼.
바늘 빠졌고. 천천히 빠졌어. 오케이 할게.
가고 있어.
얘 나 이거 못 때려. 뒤에 있다.
보내줘야 돼.
이거 밀지 말지. 잡게 할 수 있어.
탑 때문에 근데 아.
아예 센터로 갈게.
토마스 장벽.
나 프리즘. 나 이제 이셔 나와.
나 왼쪽 림 먹고 온다.
오케이.
형 좀 사려요.
나 프리즘 뜨니까 괜찮아. 토마스 안 나왔어. 멀어. 오케이, 사릴게 이제. 이제 사리고 있을게. 린도 린도 살짝 살짝 살짝.
왼쪽 라인 한 밀게.
오케이. 토마스 오른쪽이야.
장벽 친다, 토마스.
나 라인 한 민다. 이거 먹고요.
토마스 넉.
나 프리즘 타거든? 이거 먹고 바로 와줘, 성진아.
어, 돌아갈게요.
어차피 우리 좀 긁혀도 돼. 괜찮아. 천천히 해.
아, 2링 나왔어, 2링 나왔어.
이 린이라 시야 없는 거 알아서 하고 조심해.
카인 오면은 장벽 간다. 일단 토마스 견제하고 있을게, 장벽으로.
카인 왔어, 이제.
나 왼쪽.
토마스 장벽.
왼쪽으로 가자.
나 프리즘 깐다, 이제.
린.
그래, 반피.
가자.
그냥 부수면 돼요, 부수면 돼.
그냥 부수자. 빨리 부셔.
다음 풀에, 아니, 기다려, 기다려. 다음 풀에 클빔만 차면 내가 알아서 할게.
루시 왼쪽에 있다. 루시 왼쪽에 있다.
나 알아서 할게. 깠어. 아니야, 나와봐, 나와봐. 오케이, 오케이.
분열 빠졌어요.
루시, 루시 개피. 루시커, 루시커.
나이스.
뭐야.
루시에서 가자.
나 오른쪽 간다.
가지 마요.
지금 여기, 제킬 여기 있잖아.
와도 돼. 내가 보고 있잖아.
나 왼쪽 대기한다, 왼쪽 드래.
오케이, 그러면 카인이랑 같이 막는다.
카인이랑 막아. 베이로 갈래?
아스나 한 발밖에 없어.
네, 제가 밀어요.
아, 니가 밀 거야? 오케이, 나 막는다.
나 여기 시야 안 본다.
할 거 없어.
나 이제 갈 거야.
레이튼 차도.
레이트 클빔 한다. 클빔.
얘네 따라온다.
아, 여기 없어.
됐어, 됐어, 됐어. 이해됐어.
나 앞에, 저 앞에 갈게요.
야, 레이트 커.
진공.
오케이.
나 허리케인 상관없어.
브루스 궁 끝났네.
아, 민다 나.
토마스.
염동파.
안 물었어. 오케이.
토마스 커.
이거 바로 달려와서 루시 죽일 수 있거든.
갈게, 가.
바로 와줘. 바로 와줘. 바로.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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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어, 가고 있다.
여기 천삼이 빠졌다.
가, 가, 가.
내 뒤에 막을게. 뒤에 막을게.
루시 커, 루시 커, 루시 커.
분열 빠졌어, 분열 빠졌어.
에이트 뺐다, 얘네.
브루스 브루스 브루스.
쭉 가, 쭉 가, 쭉 가도 돼.
브루스 때려줘. 나 죽었다.
아파?
거의
토마스 아파?
토마스 개피, 토마스 개피. 브루스 궁 끝났고.
드랙,
토마스 개피.
에이트 우지.
드랙 치고 있다. 드랙 스킬 없어?
레이트 커, 레이트 커.
하나씩 계속 때려.
토마스 커, 토마스 커.
드랙 스킬 없어, 드랙 스킬 없어.
프리딜이야 프리딜. 그냥 막 가자.
드랙 반피, 드랙 개피. 커.
브루스 26이다. 조심해.
제 1장이야. 방이야 뭐. 방인데
나 이거 언덕 못 봐주거든? 루시 못 패자. 패자.
나 토마스 있다 이거.
뭐야.
나이스 장벽.
뒤에 루시, 뒤에 브루스.
됐나?
잡기 한 번 살아.
커, 커, 커. 루시 커.
루시 노티야, 노티.
저거 한번 봐줘.
클빔.
저 브루스 제 탱인데 립을 다 먹었어.
가.
얘 물었다.
크로스.
아, 근데 피 없어, 뒤에 시켜.
이거 죽이진 못하고.
오케이. 박스 깨줄게, 박스 깨줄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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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빼.
아니,
아, 그냥 빼요.
맞아.
그냥 빼.
왜 빼, 왜 빼, 왜 빼? 나 프리즘 할래.
맞아요. 드랙 한 방이야.
그냥 빠져, 빠져.
드랙 한 방이야.
아니, 빠져. 분열 있잖아요, 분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나 드랙 안 나오는 줄 알았어, 아직.
안 나왔으면 그냥 빼는 게 나아요.
그래. 오케이.
림 먹고 아파. 우리 이거 방금 시도 너무 좋았다. 저거 잘 맞춰주자, 다음번에.
트루컷.
갈만하면 갈게.
브루스 일장 봤어.
근데 우리가 텔라 승률이 안 좋은 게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초반에 린이 라인전이 세잖아.
일장.
텔라 기어가 1레벨일 때 그렇게 엄청 크진 않잖아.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야, 형 그때 저희가 그냥 운이 없었을 뿐이에요.
근데 전판 너무 그거 몰랐잖아, 우리. 저희가 저격하는지. 이번 판 알아서 안 나겠잖아요.
아니 물론
루시 오는 거 아니까.
그것도 그런데 그냥 린이 라인전이 세긴 세. 근데 확실히 린카인 드랙이면 무조건 이기잖아.
오른쪽 장벽 한번 칠게. 오른쪽 그냥 딱 붙자 지금.
내 스텔라는 무조건 먹는 게 나아요.
아 뭐야.
상대편에 있어서 짜증나는 게 상대편에 있어서.
그래.
와봐 와봐. 이거 지금 센터로, 지금 왼쪽 센터로 딜러 다 와봐.
어디로?
오른쪽 제키엘 올라가. 라인 밀어봐. 붙자 지금.
루시 오른쪽 갔다.
가자.
나 가라고? 나 그냥 원딜만 지킨다.
그냥 가, 그냥 가.
토마스 클린 드림
그냥 가, 쫄지 마.
토마스 어디, 토마스 어디?
토마스부터.
아, 앞으로 간다.
나 살아, 나 살아.
얘 평타 견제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
끌고 와봐.
나 오른쪽 간다. 일단.
드래카.
어,
뭐야.
뭐야, 영동파 뭐야.
뭐야.
강제, 강제.
가.
맞아요. 왼쪽, 왼쪽, 왼쪽. 강제 기사.
선물이. 올라가, 이거.
야, 내가 몸 될 테니까 그냥 밀어.
어.
어.
막.
얘네 막으러 할 것 같아? 얘네 막을 것 같다.
나 죽어.
일단 밀긴 밀었어.
나도 죽어.
알았어.
그거 뺐다, 그거 뺐다.
이거 저거 맨 끝에 있는 거 먹지 마. 저거 그냥 립 시간 맞추자.
여기 모여있으면?
모여있어. 지금 애들 다 한 방이잖아.
모여있다가 숨어서 한 번에 쳐.
통로로 갈 건 통로로.
지금 바로 가서 지금 하면 되는데.
통로 가.
난 그냥 지킴.
새끼 빨고.
한 방 안 쳐.
안 보여.
나 맞으면 죽어.
피어 소리 난다.
맛있어.
빠.
됐어, 그럼.
탱 오면 때리자. 탱 오면. 아이고.
그냥 뭐해? 나도 진짜 어차피.
썬클 다 같이 가자. 다 같이 가자.
다가 다 딜해 딜해 딜해. 일자 진영이야 그냥 딜해. 내가 딜러 막을게. 용이야 그 앞에 보고 있어봐.
한 발. 컷. 토마스 컷.
브루스까지 가자.
그렇지.
그래서 컷. 가자.
이거 물었다.
컷.
이구나. 눈이 왜 이렇게 오래
근데 레이트니까 우리가 제이클레어가 딜이 세잖아.
가자 가자.
계산 바뀐 거지 한마디로. 쟤네가 빨리 더 빨렸으면은 레이튼 죽을 수도 있으니까 타워 까고 온 건데 우리가 딜이 세갖고 그런 걸걸?
이거 한 번에 먹어라.
이거 다음 트룹 때 그거 하자.
한 번에 먹었어. 5초? 5초다. 5초.
다음 트룹 잡고 호자 잡자.
왼쪽 5초.
와줘. 아 깎였다.
센터 내가 밀게. 나 스나 두 발밖에 없다.
59초.
오른쪽 먹자.
왼쪽 내가 먹을게. 타워 먹구나.
루시아 먹었다.
그냥.
오른쪽 51초.
오른쪽 조심해.
왼쪽 레이더 박는다.
와봐.
내가 여기 보고 있어.
지금 그냥 4명이서 해봐. 어차피 나 나중에 백업 가면 되니까. 린 호응해줘, 린.
얘들 안 보여. 왼쪽 없어.
근데 쟤네 다 센터야.
왼쪽 없어. 왼쪽 없어.
Y존이야 Y존.
단월 때문에 다 들켰다.
Y존이야 Y존. 그냥 아예.
나 스나 세 발.
여기 브루스 왔다. 1, 2.
나 3티야, 3티.
와봐 이거 그냥 다 와봐. 여기서 부딪힌다.
고.
나 왼쪽으로 간다. 지켈 뒤로.
돌파해 지금 고. 진공. 더블 캐. 아 그거 캐.
드레슬러 드레슬러 드레슬러.
그거 캐.
드랙필 컷. 드랙 컷. 그 다음 얘 레이트. 레이트 만피.
아, 나 죽었다.
토마스 개.
아.
나 잡기.
레이트 내가 볼게. 성진 앞에 가.
토마스 개피해요.
앞에 가. 제킬 앞에 가.
개피 앞에 가, 개피 앞에 가.
제킬 앞에 가.
저는 앞에 안 와요, 앞에 안 와요.
나 죽잖아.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나 바꿔줄게.
토마스 피 없어 저거.
토마스 클빔.
일단
컷.
은혁이 형 그냥 뒤에 있어.
나 가지 말자 이거.
나 여기 있었는데 여기서 싸우길래 그냥 일로 가고 쟤네가 대기하고 있었어.
나 일로 간다. 왼쪽 가자. 이거 클레어가 먹고
그냥 각 봐도 돼. 어차피 클레어 카인이 라인 유지 세니까 형 각 보고 와도 돼.
브루스 왼쪽.
뭐 우리가 먼저 자리 잡으면 풀리기 힘들잖아.
여기 루시 잠깐만.
저것도.
아 씨발 살았다. 어. 최고다만은 유도가 되니 시간 안 보이네.
잡기 한번 할게요. 아 뭐야 캔슬.
길죠?
컷. 컷.
좀 먹어.
야 이거 먹을게.
야, 먹어라.
7초? 왼쪽 7초.
아, 다시 보네. 어제 새는 게 아니었어.
지금 붙자. 일로 와봐. 애들 다 센터로 오잖아. 빨리 와.
가지마.
나 클레어부터 오라고 했는데 클레어 이쪽에 계속 있었어.
아, 나 부른 거였어?
아니 와보면은 그냥 다 부르는 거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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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누굴 불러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펜타만 민다.
나 한타 할 때는 확실히 말해라 그거. 한타 할 때.
방금 말한 거 아니야?
그냥 그거지.
말한 거야. 근데 그냥 내가 안 간 거야, 그냥.
와봐 하면은 클레어가 먼저 때릴 생각하고 카인이랑 그 제이가 그거 커버 치는 생각하면서 싸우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은 당연하게 생각하는데 한타 때는 확실히 말하라고. 지정해. 모르니까.
이거 먹어.
왼쪽 애들 동선 왼쪽으로 쏠린다. 다
갈까?
나도 천천히 갈 거야, 나도.
센터 다시. 다시 센터 애들.
너 어차피 앞으로 바꿔줘야 돼서 천천히 간다.
이 하나 먹을게.
그때 거 치운다.
라인 한번.
그때 거.
닌 진공 웬만하면 천천히 하지마. 그래야 바꿔줄 수 있어.
왼쪽 림 먹지.
토마스 그거 모션 취하면 때릴 거야.
강철.
경찰 잡고 있다.
왼쪽 라인 민다.
지금은 커 그냥.
잡았어.
오른쪽 좀 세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왼쪽 어차피 센터니까.
우리 만렙이고 쟤네는 목레벨
라인 올려 라인.
왼쪽.
3단계야 3단계.
순사간다.
저 타워 앞이라 그냥 우리 거라 생각하자.
위치 좋거든?
일하고 있어봐.
그냥 순사간다. 어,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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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먹고 가자 그냥. 몹사 존나 심한데.
먹고 진공 써줄게.
진공스 나 랩 존나 높은데.
토마스 있어서 조금 위험해.
끝내자 이거.
어, 랩차 많이 나니까 끝내.
커 내용만 안 하면 돼.
토마스 조금 위험하긴 하다.
괜찮아, 괜찮아.
그냥 일자로 쭉 들어가면서 돌아가면 돼.
토마스 프리즘으로 죽이면 돼.
천천히 끌어 지금. 지금 하지 말고. 돌아가게 냅둬. 여기서 내가 끌게. 가자.
네가 못 끄는데 이러면?
끌 수 있어 여기서.
날 개처맞았다.
내가 끌었다.
프리즘 한다. 뭐야, 순사 왜 안 맞아?
가자 해도 돼?
저게 안 맞아?
멍이 바뀐데?
나 다음 가방 때 한다.
그냥 스나 미리 박을게.
어.
나 필폭 뽑는다.
반피 반피.
한번 돌아가게 할게.
레이트 덕, 레이트 클빔, 레이트 클빔,
레이트 루시.
라인 유지하자.
아파 아파.
레이트 토끼피.
레이트 컷 레이트 컷 레이트 컷.
너무 심해.
라인 유지 한번.
돌아왔다.
한 번에 못 잡아 이거.
나 죽었어.
얘네 어?
쏘리.
아 괜찮아 괜찮아.
저항이 너무
여기서 하자. 쫄지 마. 가자 이거.
조시 너.
오케이.
그거 없다? 그거 없어? 그거
이거 잡고 바로 들어가자.
저기 호자커 호자커 호자커.
클빔 한번 해줄게.
나 안 죽어.
그냥 빼, 그냥 빼.
아, 이거 그냥 이것만 타워 그냥.
린 이거 그냥 빼. 아, 뭐야.
왜 여기서 유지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린 살짝 빼라는 소리인데 나는.
뭐야?
뭐야 이거.
토마스 컷 토마스 컷 토마스 컷.
뭐야?
나.
그래 그래.
유지해줘, 유지해줘, 가줘. 앞으로, 앞으로.
드랙 개피, 드랙 개피.
트래피 트래피
딜러 앞으로, 딜러 앞으로. 딜러 앞으로.
트래피 트래피.
살았다 살았다.
아, 뭐야, 빠져. 다시 잡자, 여기서. 카인, 카인, 카인.
다 커버 해주면서 해야 돼.
하지 마봐.
카인 자리 바꿔. 거기 뭐, 거기서 할 수 있는 거.
전자의 캔슬. 뒤로 왔겠다.
나 따라온다 얘네.
루시, 아, 안 맞았다.
얘네 나 따라와. 나 뺄 거야.
여기서 빼야겠다. 그냥 빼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도와준다 이제. 브루스 내가 봐줄게.
우리 카이 물렸다. 나도 물렸어. 나 컷.
뭐지?
죽었어요?
나 개피였어.
뭐야, 여기 투딜러 나한테 있는데?
형이 죽었네. 뺐어 뺐어.
근데 성진이 일자로 빼지 그냥.
아 물렸어요.
아, 그거 원래 그냥 싸우려고 했죠?
괜찮아 얘네 들어온다. 들어와.
아니 근데 이거 그거 일자로 빼고 여기서 자리 잡았어야 돼.
빼 빼 빼 빼.
뭐야 씨발 물렸다.
여기 제가 너무 빨리 와서.
잠깐만. 기내 있긴 한데.
나 못 도와줘. 나 죽어 나.
빼 빼 빼 빼 빼 빼. 내가 물렸어. 빼 빼.
평탐 하나.
내 실수한 거야. 림마가 그냥 반대쪽 왔어. 또 얘기하다 물렸네. 미안하다.
아까 구도가 이거였어. 여기 두 명, 우리 여기 두 명 해서 얘네 여기 네 명. 이런 식이었거든?
딜러 뭉쳤으면 더 좋았어.
너 피가 너무 없었다.
그리고 내가 개피였어.
그냥 뺐어. 내 욕심부렸어 좀. 싸워도 되긴 했었는데 스나가 없어가지고 딜이 안 나와.
근데 앞만 봐도 아까 린 거기서 린 던지고 린 내가 뭐지 클빔 했을 때 그냥 뭐지 진공 풀고 바로 빼는 사인이면은
약간 그거 같다. 너무 욕심 같다. 쟤도 잘하는데.
나 빼는 사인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끝내는 건 너무 욕심이었던 것 같아.
상황상 지금 그래서
아니 이거 다리 다시 잡으려면 얘네가 좁은 곳으로 오게 이렇게 막기 쉬운 데로 와야지.
그러니까.
아니 그냥 저번에 우리 호수 딸 때 스킬 다 쓰고 빼기로 해서 내 스나 미리 박았단 말이야.
여기 좀
그래서
아, 야, 가방이 얼었어.
근데 이거 끝나는 거라서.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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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가라 가라.
다 빠졌다, 이거.
나 10초.
형 빼요 빼요 빼요.
이성일래.
봐줘야 돼 이거. 얘네 너무 막 왔어.
아 얼었다는데.
끝났다 이거.
그럼 나한테 붙어도 이러면?
나 죽어 이러면. 이건 뭐
얘네 그냥 들어와서 아직은 막을만 하거든?
밀려서
나 죽어 이러면? 나 죽는다?
토마스 파?
레드커 레드커.
막았네.
맞긴 막았.
얘네가 그냥 들어왔어. 안 푸스고.
아직 막았다고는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안 나가면 막아.
안 나간다. 전지 찌끄리기 하네.
3대3이잖아. 타워 끼고. 쟤 못 들어와. 전지 있다 해도. 호자도 있는데 우린.
아니 근데 막을 때 그냥 아예 여길 있지 마.
간다 주자.
여기.
이건 내가 물린 거야, 쏘리?
어.
이거 아까 성진이 형 이쪽으로 빼서 우리 딜러가 안 뭉쳐서 그냥 바로 뺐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좀 힘들었어.
브루스 루시가 여기까지 쫓아왔어. 내가 여기까지 뺐다가.
그치.
얘네가 다시 일로 가는 거 보고 바로 따라갔는데 가다마다
그리고 호자 따고 나서 상황 보고 끝낼지 말지 해야 되는데 방금은 그냥 뺐어야 됐다.
나 애들이 아까 안 좋게 시작해서 애들 다 녹을 줄 알았어.
레이튼 잡고 시작했는데 지속돼가지고 레이튼 나왔잖아.
아, 그냥 내가 다음에 빼자 해줄게.
다음은 없어. 오늘이 마지막이야.
그러니까 저런 상황에 빼자고 해주게 돼요. 내가 다 괜히 또 의견 갈리면서 할까봐.
저 어차피 될 때는
가만히 있을 거야.
근데 앞으로 그냥 호자 완전 따고 게임 끝내면 안 돼?
빠질걸 우리.
애들 그거 있다.
그러니까 저런 상황이면은
15초, 15초, 조심, 조심.
이거 그냥 가지 말자.
3단계 먹고 나서
이거 힘들어.
한번 빼, 한 빼, 가방 없어, 한 빼.
이거 못 부셔줘, 못 부셔줘.
부숴줘야 내가 빠지지.
그냥 줘야 되겠다. 가방도 없고 나 이제 나왔는데.
아니 저거 원래 줘야 돼요 저건.
응. 나 없어. 좋아.
리스폰이 너무 안 맞아. 바다에.
기방이나 하자. 쟤네 레벨도 존나 높아.
아, 어차피 우리가 수비가 좋아.
근데 지금
저런 거 무리해서 가지.
이득이네, 공신해.
제이만 왼쪽 가라.
내가 왼쪽 막
바로 장벽.
프리즈, 아, 아낄게 그냥.
탱커라, 탱커, 탱커.
써야 될 텐데.
아, 써야 됐어. 이게 안 넘어졌으면 상관없는데.
오른쪽에 두 마리냐?
뒤로 뒤로 뒤로.
공지 하나 커.
클리어한다.
두 마리 커.
하나도 안 부셔져.
와봐. 여기까지 와봐. 달려와봐.
하나 더 오지 않나?
우리 좀 멀다.
바로 진공 때릴게.
좀 기다려서 가.
어. 쭉 와봐.
얘네도 아마 알긴 알 거야.
여기까지 와.
공지니까.
여기까지 와.
아, 야, 이손 먹고 한다냐.
집으로 다 가네.
빠진다. 저기까지 빠지면 못 가.
근데 오케이.
방금 원래 여기서 있었을 때 가도 됐긴 했는데 저희가 없어서 안 간 거예요. 없어.
그러니까
어, 아니야. 그거 바로 간 게 그거야. 바로 간.
아니 그니까 우리 앞에서 바로 갈 수 있었는데 그거 우리가 안 모였으니까 안 간 거야.
가방도 없.
그러니까 뒤에가 바로 간 거야 그게.
어차피 가방 없이 진공 키면은 크어 맞으니까.
이제 4단계다.
오른쪽 라인.
대회에서도 4단계 있을 때 우리 4단계 싸움이 존나 세거든? 그러니까 쫄 필요 없어. 그냥 원래 하던 대로만 하면 돼.
막으면서 하면 돼.
원래 하던 대로 연습대로 하면 돼.
공격적으로 안 하면 돼.
대회에서도 쫄지 말라고.
얘네 브루스 말렙이거든? 브루스부터 지금 좋아.
하나하나 죽여야
4단계 때 쫄릴 수 있잖아.
일자 라인 유지시켜줄게 그냥
돼 하나.
이거 딜 해가지고 딜러끼리
이거.
유리하게 딜러를
알아서 해야 돼.
내가 들어오는 거 막아줄게. 그 다음에 아포칼립스 나중에 쓰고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겨.
오케이.
내 루시 보는 게 엇박시.
나는 무조건 크어 빼고 간다.
아.
나 풀통도 있다.
부딪히지 말자. 오는 거 막는데 나 대신에 내려가 있을게. 나 커버 쳐줘야 돼.
성진아 L통이냐?
나 내려가 있은다고 했어. 서리빨 치면은 그 상태에서 유지하고 다 애들 오면은 일자 진영이다.
성진아
어?
왼쪽 서리빨. 왼쪽 서리빨이야.
L통이야?
얘네 여기 자리 잡았어.
뭐라고?
여기 자리 잡자, 여기 자리 잡자.
여기 자리 먹어.
L통이냐고.
와봐 와봐.
여기 자리 먹어.
아, 점액이야, 점액.
여기 자리 먹어. 빨리 와.
가방 깨졌어, 가방 깨졌어.
가방 깨, 가방.
살아, 살아, 살아. 한 번 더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아직 가방 펼쳐야 돼. 센터 강철, 잠깐만.
얘네 오려고 할걸?
강철 강철.
지금 센터 조심.
어, 네, 이런 거 잘해. 형, 좀 짜.
형 좀 뒤에 빠져있어요.
나 서리빨 맞았다. 괜찮아, 괜찮아.
빠졌어요.
블리츠 빠졌어.
나 앞으로 빠졌어.
네, 나 부셔서 앞에 가졌다 나.
진공 4명.
이거.
토마스, 토마스 지레, 토마스 지레, 토마스 지레.
토마스, 토마스, 토마스.
토마스 컷, 토마스 컷.
레이트까지 맞아. 레이트까지 맞아.
레이트까지, 레이트까지.
오케이, 나 브루스 왔다.
루시 내가 볼게. 루시 내가 볼게.
그냥 뒤에 잘라, 뒤에 잘라.
레이튼 때려줄래, 그냥?
뒤에 잘라. 나한테 어그로 끌렸어. 나 그냥 빠져.
자, 레이튼, 레이튼.
아, 이거 브루스 때문에 트랙 지금 자르기 힘들어.
드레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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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레이튼, 레이튼 개피, 레이튼 개피, 레이튼 초개피다.
루시 내가 보고 있는다.
나 전자기 좀. 레이튼 필. 레이튼 잡기 한번 할게. 완전 개피다.
나 봐줘야 돼.
앰프 쓴다.
브루스가 나한테 왔어.
루시 개피.
레이튼 완전 개피다.
드랙 홀딩?
여기 궁 쓴다. 아, 나 안 가, 안 가.
드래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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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커.
나 죽겠다.
레이튼 필. 아씨.
나 살려줘, 살려줘.
나가지 마. 그냥 쟤 나가지 마.
루시 개피, 루시 개피.
얘만 잡게.
레이튼 컷. 브루스 딜한다.
저 개피라 못 때려요, 얘. 저 개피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우리 토마스 극대.
끝났어 끝났어.
내가 방금 형 거기서 빼봐요 하자마자 스피커 잘랐어.
달려가자.
좋다.
뭐라고?
형 거기서 빼봐요 하려 했는데 갑자기.
근데 우리가 커버 칠 수 있는 자리니까 여기서 프리즘 해도 난 괜찮았는데? 방금은?
제가 더 위험해요.
그러니까 충분히 괜찮았어, 방금은.
88 88.
아까 제가 퓨어 바보같이 써가지고 진공 계속 들어갔어. 타워 타워 타워. 이런 거 타워 타워 치자 그냥.
치고 있었어, 이미. 카인하고 나랑 이미. 우리 4단계 싸움을 잘한다니까? 보슬이랑 붙을 때도 4단계까지 가면은 쫄지 마.